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중요 국방공업기업소의 생산활동을 지도하셨습니다. 국방공업 분야에서 획기적인 결과들이 달성되고 나라의 방위력 강화에서 괄목할 만한 변화들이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중대한 시기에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가 특별히 중시하여 시달한 국방생산과제 수행에서도 커다란 성과가 이룩되고 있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5월 17일 중요 무장장비 생산에서 악량을 일으키고 있는 국방공업기업소를 방문하시고 생산활동을 려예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이 국방공업기업소가 나라의 핵전쟁 억제력을 제고하는 데서 세운 특출한 공적을 다시금 높이 평가하시면서 2024년 상반년도 생산 실적과 연간 군수생산 계획 수행 전망성에 대하여서도 커다란 만족을 표시하셨습니다. 기업소에서 새롭게 갱신한 전투기술 기재의 부분 기술들에 대하여 요야하시고 놀라운 진보를 이룩하고 있는 데 대하여 기쁘게 생각하며 이는 전체 국방공업 분야에 있어서 고무적 성과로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최근에 더욱더 노골화되고 발악적으로 진화하고 있는 적들의 무모한 군사적 대결 책동으로 인해 조성된 국가의 안전 환경에 대처하여 핵전쟁 억제력 제고의 필수성을 더욱 엄중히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하시면서 우리의 핵무력을 보다 급속히 강화하기 위한 중요 활동들과 생산 활동을 멈춤 없이 주저 없이 계속 가속화해 나가라고 강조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실감하기 어려운 우리 국가의 핵전투 태세를 목격해야 적들이 두려워할 것이며 불장난질을 할 엄두를 내지 못하게 된다고, 그것이 곧 전쟁 억제력이라고 하시면서 우리의 원수들에게 급진적으로 변하는 우리의 무한대한 능력을 똑똑히 보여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우리 인민의 평화적 삶과 안전을 굳게 담보하고 국가 발전의 안정적인 환경을 보유해야 할 중대한 국방 분야의 사명을 다해 나가는 데서 나서는 전략적 과업들을 천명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가 2025년도까지의 전망 목표로 시달한 군수 생산 계획이 수행되면 우리의 핵무력은 매우 중대한 변화를 맞이하고 비상히 증대된 전략적 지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김정은 동지의 국방공업기업소 방문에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부위원장이며 당중앙위원회 비서인 박정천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 조춘룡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1부부장 김정식 동지가 동행했습니다.